자, 이번에 뽑을 환상체 누굽니까? 봅시다. 이 번! 별 하면은 <laughs> 잠깐만, 별 하면 설마 그분인가요? 슬슬 본격적인 이야기가 시작되는 건가요? 일 번! 후원자 환상체가 두 개나 떴는데? 발을 잘라주세요? 또 활발한 친구인가? 아, 일단 들어와봐. 그렇지. 그걸 위해서 로, 많은 노동을 했지. 마음도 풍요롭고 돈도 풍요롭고 다 풍요로우면은 좋은 거겠지? 대가를 위해서 많은 인간들이 이렇게 싸워댔다. 치고받고 싸워댔다. 저 본격적인 이야기 중 그 한 가닥인가? 그 바깥세계 역사를 말하는 건가? 날개의 특이점을 말하는 거겠지? 어, 날개의 특이점 여기서 나오던가? 아, 자 그러면 아, 어, 나는 그럼 미리 안 건가? 어, 음. 지금 로보토미를 보면은 어, 에너지 잘 뽑아내고 있지? 아, 여기서 또 빈부격차가. 그 결과물로서 어, 앤젤라 비서가 탄생됐다면은 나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laughs> 티베리트 또 뭐가 뭐가 불만이에요? <laughs> 어떤 일이 표현되고 있을 때 그거를 알기 위해서는 왼쪽 티페리트의 말을 좀 들어봐야 될 것 같아. 아, 뭐 이맘때면 연례 행사인가? 아, 그래? 죄송하지만 저는 체력이 영 점 일 퍼센트 남은 <laughs> 직원을 살려본 적이 있습니다.
헛소리 하지마 임마.
<laughs> 정신오염도 구십오 퍼센트 찍자마자 바로 그냥 직원들 갈아, 갈아쳤구만 그냥. 왼쪽 분은 상당히 희망적이네. 로보토미에서도 이런 분은 상당히 희귀합니다만 그것을 지금 보게 될 것입니다. 하하하. 허, 그런 직원 저한테는 살리는 것쯤이야. 어, 우리가 아깝다고? 이게 무슨 소리죠? 저 오른쪽 티페리트도 기대를 품을 수 있었을 텐데 안타깝다. 하, 너무 마음씨가 착하고요. 칠 레벨 이하. 아, 너무 쉽죠? <laughs> 야근이 짧아지는 게 약간 좀, 좀 그렇긴 하지만 야근 손실 생기네. 야손실. 아, 호, 보호장이라. 레드 속성이 이게 있어야 이제 실현에서 날먹을 할 수 있기 때문에 Let's go. 아, <laughs> 아 진짜 보기만 해도 한숨 나온다. 아, 수잔 예쁘게니? 어, 이름이 복잡하구나. 그래서 이름 못 외울 것 같다. 마리차. 아, 좋다. 얘는 이름 쉽네. <laughs> 자인을 어, 빼고 헬스 등급부터 입히자. 자, 우리 이번에 싫어 새로 들어온 친구 누굽니까? 어? 이 이분 이 다리 많으신 분 어디서 많이 봤는데? 메이슨! 바로 가. 나 아직 관리법 생각이 안 나. <laughs> 어, 잠깐만. 아, 저 불 켜질 때마다 진짜 너무 열받는데? 우리 유이가 저희 가서 잠깐 일했다, 일하고 와. 나머 한, 한 명이 저거 어, 대신하고. 메이슨 왔지? 아, 메이슨 빠르다. 좋다. 얘는 어, 일단은 아니, 본능 들어가. <laughs> 본능이 약한, 어, 본능이 지금 내가 키우기 때문에 어, 이렇게 바로 키우고. <gasps> 개센데? 잠깐만. 와, 잠깐만. 야, 우리 잘, 졸직 개 높였는데. 에바. <laughs> 와, 십. 이런 십. 에, 통찰. 아, 통찰 좋아하네. 좋아, 좋아. 그러면 쟤는 일단 관리법부터 다 까. 그래. 그리고 벌써 꽉 찼다고요? 에반데? 가오 받았으니까 못 들어가는구나. 에바죠?
<laughs> 옆에 있는 친구도 봐야 되는데 신발? 어, 너도 메이슨. <laughs> 어, 기다려봐. 메이슨 꼭 들어간다. 오, 좋아요. 와, 개좋아함. 본능 그래 나쁘지 않은데? 어, 애착 영 퍼센트네? 세상에. 아니 근데 이거 본능 했는 아! <laughs> 와, 이게 다 왔네? 이런 제기랄! 톰 이 자식! 내가 명령 안 내리지만 이제 개꿀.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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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벌써 하기 싫어진다. <laughs> 와, 한 방에 하기 싫어졌다, 진짜. 와, 대단해, 진짜. 와. 볼 때, 볼 때마다 해. 저 열차를 너무 호락호락하게 봤어. 안 켜주세도 가라. 와, 매혹! 아, 매혹. 아, 계속 말을 걸자 정상으로 돌아왔다. 이 게임에서 매혹이 제일 그지 같은 걸로 알고 있는데. 아이고, 여명 나왔습니다. 레드 보호장을 사무장, 사무직한테 깨워주면은 아주 좋다. 빡. 내 녀석! 열심히 싸우는구나. 보호장을 걸어주마. 음, 확실하게 제압했어. 아, 고기처럼 걸렸다. 아, 비상, 비상. 고기처럼 걸렸음. 고기처럼 걸렸음. 격리실 앞에 나온다? 게임 터지는데, 진짜? 그럼 제발. 알지? 아, 자자자자자자. 아, 샤덴. 아. 아, 통로도 약간 무섭네. 여기 이용하는 순간 이제 바로 저세상 간다. 그냥 저세상 가가지고 염라대왕님이랑 하이파이브 한다. 절제 삼 등급, 지혜 오 등급부터 이걸 관리할 수 있다는 거네. 절망의 기사한테 지혜를 올려준 다음에 우리 발패티시, 어 그래, 걔, 쟤를 관리하자. 아, 징벌새 깜짝아. 하. 어, 잠깐만, 방금 징벌새가 먹힌 소리가 들렸는데? <laughs> 징벌새 먹혔구나. 이렇게 나가다 먹혔네. 봤지 얘들아? 저기 가면은 징벌새처럼 되는 거예요. 아, 그리고 쟤는 또 친구 안 했는데 또 기분 안 좋아하네. 어? 건방지네. 와, 지혜가 이십? 개말이 오르네? 자꾸 샤덴 생각나가지고 카메라를 함부로 못 사용하네. 쉽게 제압할 수 있는 그런 단계가 오면은 두드려 패야지 그냥 아주 그냥. 푸른별 알레프. 아예 알레프였구나. 어쨌든 에너지를 많이 주더라 이 친구. 하하하하. 자, 주제 파악을 하라고 했어요. 알랬어요. 로세랄랄랄랄랄라. 내 녀석은 그냥 한낱 절제 스탯 올리기 위한 그런 요원에 불과해. 까불지 마. 어, 살가다음 어딨냐? 아! 암? 아, 아, 먹방. 응, 먹방. 어, 잠깐만 기다려봐. 아, 잠깐만. 아, 샤덴. 아, 샤덴 잠깐만 기다려봐. 샤덴. 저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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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러. 좋았다. 어우. 고기초롱 제압 좀 할게요. 에, 젠장. 약을 강제로 못하다니. 으, 고통스럽다. 어, 뭐야? 아, 샬로 멘탈 나갔니? 절제 패닉이야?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지자스! 절제 패닉이면 진짜 싫은데? 외로움. 무기 아니면은 패닉을 풀 수가 없다. 이리 오세요!
좋았어! 바로 나왔죠? 아, 안 돼, 안 돼. 음, 음. 절제 패닉을 근접 무기로 푼다? 불가능하다. 음, 딱 맞네. 아, 내성, 내성, 내성. 아름답구나. 근데 펫박스 필요 양은 이백이십이. 아름답지 못하구나. 완료. 패닉 한 명 있는데 깔끔하게 마무리했다. 좋았다. 야, 승급도 잘하네. 핫! 이 번! 좀 우리 회사를 도와줄, 치유해줄 그런 애가 나왔으면 좋겠다. 아, 머리가 터져나갈 시간. 이분은 누군지 알지. 근데 이분 괜찮을 수도 있어. 그래. 일 번! 오케이, 승리의 넘버원. 이 음악이면 뭐였지? 아, 얘도 뭔가 피곤한 걸로 아나. <laughs> 제 책상 위에 선인장이 있다고요? 갑자기 웬 선인장 이야기? 아, 그래? 뇌물이야? 선인장 뇌물은 또 처음 보네. <laughs> 선인장에서도 꽃이 피겠지? 아니, 피지! Yes! 꽃이 필 때까지 키워보겠소! 좋아, 걱정하지 마. 요즘은 과학기술로 인해서 집 안에서도 햇빛을 만들 수 있어요. <laughs> 근데 이분 이렇게 기운이 없어 보이죠? 혹시 오른쪽에 없으면은 좀 외로움을, 외로움을 타거나 그런 건가? 다른 사람이 있으면은 이렇게 잘 어울려서 노는 사이인데 단둘이 남으면은 <laughs> 말주변 없어서 어색해지는 그런 사이인가? 몇몇 세피라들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어떤 기억하고 이렇게 섞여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전생의 기억인가요? 뭔가 심오한 고찰을 하기 시작했구만. 하긴 여기 관리를 하려면은 완벽한 에이아이 그 정도면은 충분할 텐데 나라면 알고 있을 거라고요? 저는 신임인지라 어... 기억? 에? 갑자기 갑자기 왜, 왜 그러시죠? 아, 잠깐만, 얘 정신 이상인 것 같은데요? 아, 얘네 또 다른 의미로 정신 이상, 이상해지네? 어, 티페리트 오른쪽! 말이 잘 왔다! 쟤 좀 어떻게 해봐! 그러고 보니까 넷째 때 교체 이야기가 나왔었지. 그래 그래 한번 설명을 해봐요 좀. 무슨 일이야 지금? 아 아 아 아 아, 뭐 인지필터 약해진다고요? 아 아 아! 아, 근데 처분 될 때마다 기억은 계승되는 거야? 원래는 기억을 못하는 게 정상인 건가? 이번에도라고 하는 거 보면은 기억이 계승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초기화되는 것 같은데? 클리포트 폭주 육. 아, 이런 제기랄. 아, 오늘도 야근을 못하는구만. 슬프구만. 어, 화이트 보호장. 좋았어. 그래, 내가 매, 내가 세, 생각을 잘못했어. 고기초롱이 어딜 가나 그걸 봐야 돼. 은하수로 버틸 수 있냐? 육십삼 퍼센트면 그렇게 나쁘진 않거든? 일단 가봐. 어우! 포키바스! 일단은 어떤 관리법인지 잘 기억이 안 나니까 고기초롱 잠깐 보고 가자. 어이구, 여기 있네요. 제기라, 여긴 트라우마예요. 바로 나가세요. 여기는 절대 네버 에버 안 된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음, 이 정도면 만족스러운데? 멘탈이 얼마나 깎였는지 못 봤으니까 좀 위험한데. 고기초롱이 마음에 드는 자리에 뜰 때까지 리셋해. 좀 마음에 드는 곳에 좀 자리 잡으세요. 여기 나쁘지 않을 수도 있어. 승인! 그래서 <laughs> 설마 이렇게 들어가지 않겠지? 그 에바야? 잠깐만, 혹시 모르니까 한번 해봐. 테스트.
아, 이런 제기가 뒤로 가네요? 아, 제 앞에. <laughs> 약간의 위험성이 있다? 바로 제 앞에. 그리고 메이슨 가서 몸에 닿으면 안 될 것 같아. 통찰해. 삼 등급 이하? 얘가 절대 사인데. 아, 실패했다. 그죠, 나왔고요. 어디 있나요? 아, 위험한데 이거. 아, 얘가 매우 건대잖아. 그치 같은 데만 있네 진짜. 아, 선 넘네. 야, 잠깐만, 안 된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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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라. 아, 설마 패닉인가요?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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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괜찮아. 왜 괜찮냐? 바로 지금 얘들이 다 제압을 하기 위해서 모이고 있다. 기다려봐. 화이트지. 화이트, 화이트, 화이트. 좋았어. 야, 어디로 휘두르냐 이 멍청아. 어, 야, 기다려봐. 오, 야, 관리자 다 죽는다. 야. 쿠퍼 왜? 쿠퍼 왜 죽었어? 아, 이런 제기래! 아, 이런 제자 메이슨! 메이슨 이 자식 검 똑바로 안 휘둘러? 미쳤어? 아! 진심 에바치는 부분이고요. <laughs> 아, 푸른별로 정의 올려줄 애들 화이트 개단단함 껴줘. 영 점 팔로는 비빌 수가 없다. 야, 서리 조각이네. 서리 조각. 야, 껴. 아, 그래 괜찮았어. 어. 돌팔이 소년 저거 돌도 리셋하고 싶었고 제기랄. 이게 나쁘지 않은 선택이었어 젠장. 아이고. 자, 공주 나왔고요. 어딨나요? 제발 이제 공주처럼 가차 성공 좀 하자. 아, 여기 있네? 아, 최악이다 최악. 뭐 이딴 곳에 잘 탈출하고 있어 이런 제기랄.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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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와, 기다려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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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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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짠. 아, 다 오. 오케이 오케이. 버틸만함. 여기 아, 눈의 여왕 애착 자국 좋은데. 아, 그냥 포기하자. <laughs> 저 뭐였냐. 그리고 이거 뭔지 기억이 안 나고요. 해당 부서 직원들의 정신력이 지속적으로 오른다. 푸른별이 멘탈을 겁나 잡아보니까 이거를 켜놓은 상태에서 돌리면은 이거는 꽤 나이스 선택이야. 아, 계속 회복되죠? 해자죠? 필요 시간이 일 분 이상이다? 일 분 동안 사용하면은 뭔가 일이 터진다. 이렇게 친절하게 알려주는 거야. 음, 사기를 치려고 하고 있다. 아주 무서운 녀석이다. 쭉쭉 회복시켜! 야, 벌써 회복됐고요? 개빠르고요? 바로 들어가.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laughs> 이십 초에서 삼십 초 경과하면은 대상의 정신력이 빠르게 회복, 빠르게 감소한다. 그럴 줄 알았다. 에, 이십 초에서 삼십 초 봐라. 와, 이렇게 쌓았는데도 무기랑 옷을 못 만든다고? 선 넘네. 멘탈 쭉쭉 오른다. 좋았다. 자, 다 찼다. 바로 나오시고요. 또 들어가. <laughs> 어, 잠깐만, 잠깐만. 어, 열차 온다. 에바야. 에바요. 제발.
제발! 편안. 큰일 날 뻔했다. 자, 나왔고요. 저기 어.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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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어, 좋아요. 어, 잠깐 봤는데 네 개, 네 개네. 오우, 야, 씨, 소름 돋다. 근데 정말 어디서 나오는지 확인하고 그 전에 이거 들어간 다음에 유의 들어간 다음에 여기 있네. 어, 안 먹혀요. 응, 안 먹혀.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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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나이스, 그레이트. 이번 한 번 더 굴릴 수 있다. 좋아. 어, 멘탈 쭉쭉 차요. 매우 좋아요. 아, 얘도 열어줘야지. 아, 너무 방치하고 있었다, 야. 와, 정이 벌써 max야. <laughs> 야, 좋은데? 잘 올라가는데? 이거 용기도 할까? 작업에서 데미지 팍팍 입어도 테레지아이기 때문에 테레지아 들려. 샬롯! 너 매달 나갈 것 같아? 정신 나갈 것 같아? 정신 나가서 먹을 것 같아? 아니, 아니, 아니. 내가 너에게 아름다운 선의를 돌려주마. 매달 올라가죠? 와우! <laughs> 어, 제, 저 지옥의 집행자. 아, 집행, 집행이래. 무슨 집행이야. 그래, 사형을 집행하긴 하지. 어. <clears throat> 날짜를 마치기 전에 여러분들 대답하세요. 푸른별 한번 더 들어가자. 용기 삼십 퍼센트지만 전혀 문제가 없다. 응, 테레지아야. 이게 도구다. 올바른 도구. 약간 트롤짓을 할 때가 있는데 잘 사용하면은 아주 하드 캐리를 할 수 있어요. 요거 도구 아니에요. 잘 사용하면은 캐리를 할 수 있긴 있어요. 근데 리스크가 super ultra super super ultra 어, garbage. 야, 이백이십사? 이러면은 내 생각에 무기야. 왜냐? 아까 보니까 그 검술 쓰는 거 진짜 꼬라지 보면은 근접 화이트 개쓰레기. 어, 바로 무기. Let's go. 패닉 걸리는 거 보고서 진짜 나도 패닉 올 것 같았는데 테레지아 매우 좋습니다. 이게 도구다. 고맙다. 아이, 좋아요.